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 운정 신도시 생활권에 위치한 대단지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. 브랜드는 다르지만 모두 합쳐서 약 20개 동 정도로 아주 다양한 구조와 타입이 있습니다. 복층이 있는 동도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복층이 없는 타입도 있습니다. 옥상에 있는 세대는 세대별로 이 루프 테라스를 호실별로 구분을 해놔서 그 호실만 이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여기는 운정 신도시 인프라가 있는 곳까지는 약 30-40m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모든 편의시설, 마트, 병원, 학교까지 다 도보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타입입니다. 오늘은 1층 테라스가 있는 전원주택 느낌이 나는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. 영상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단지는 앞에 보시다시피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전원주택들과 모여 있어서 빌라지만 전원주택 느낌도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은 1층 테라스가 있는 세대를 소개할 건데요. 적당한 크기의 마당도 있어서 더 전원주택 느낌도 많이 납니다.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씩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집은 이 앞집인데 이 집은 일정 부분은 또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보통 빌라가 1호와 2호가 있을 텐데 이 집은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. 제가 실내에서 보여드려야 되지만 아직 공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이 텃밭이라든지 작은 마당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걸 실내에서 보여드리지 못합니다. 여기도 현재는 마무리 공사 중인데요. 여기도 나무로 이렇게 담을 세우고 또 출입문을 이렇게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. 일로도 들어갈 수 있고 저 거실 쪽에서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. 일정 부분은 아직 계약 전이니까 원하시면 전체를 다 데크를 깔지 아니면 일정 부분은 텃밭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길이도 꽤 긴 편이지만 저 안쪽에서 저 오른쪽 길이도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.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어서 유아차라든지 휠체어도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엘리베이터에 탑승을 하려면 계단은 되게 낮아 보이는데 5칸을 올라가야 됩니다. 이 복도실도 고벽돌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습니다.
엘리베이터는 티센 제품이고요. 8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오늘은 1층 세대라서 기본적인 방화문에 레버 타입 번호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현관문을 열면 이 전실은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은데요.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두 칸밖에 없습니다. 보통 빌라는 한 3, 4칸 정도가 되는데요. 여기는 약간 좀 협소해 보입니다. 신발이 더 많고 수납장이 더 많다고 하시면 요 안쪽에 요 깊이 폭이 있습니다. 이 한쪽 벽면을 이용해서 추가 공사를 해서 이쪽에 수납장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 중문 손잡이가 이쪽에 있는데요. 요거는 바꿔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열고 들어갈 수 있게 추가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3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이 오른쪽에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고 이 안쪽에 두 개의 방이 있습니다. 이 실내에도 이 고벽돌로 약간 거친 느낌의 인테리어를 했습니다. 먼저 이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 라인은 끝에 있는 라인이고 양쪽으로 막힘이 없기 때문에 이 샤시를 양쪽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보통 빌라는 한쪽 벽면만 이렇게 샤시를 나는데 여기는 개방감도 좋고 약간 더 전원주택 느낌도 더 많이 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샤시 손잡이는 입주 전까지 자꾸 열고 닫으면 파손 때문에 아직 시공은 안 한 것 같습니다. LG 하우시스 이중 샤시를 다 사용을 했고 모든 방과 거실 모두 4대의 에어컨도 설치 예정입니다. 전용 면적 약 20평 정도고요. 서비스 확장을 시켜서 실사용 면적은 약 36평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이 거실 안쪽에 주방이 마주보고 있습니다. 기역자로 되어 있는 이 싱크대인데요. 여기는 이 싱크대랑은 단차는 약 10cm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요 식탁을 그냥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전기 콘센트도 이렇게 되어 있고 싱크대 색상은 약간 메탈 느낌이 납니다. 그런 자재로 시공이 된 싱크대고 많이 크지는 않지만 환기창도 있고 요 싱크볼은 보통 싱크볼보다 조금 더 큰 사각 싱크볼입니다. 그리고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인덕션, 전기레인지 교체는 훨씬 더 수월하죠. 그리고 그 뒤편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넉넉해 보입니다. 여기도 밥통 자리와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하지만 여기 스탠드 냉장고 자리는 여기 한 칸밖에 없습니다. 이 안쪽에 보일러실이 있는데 제가 여기는 별도로 사이즈를 재지는 못했습니다. 근데 이 300짜리 타일로 어느 정도인지 가늠은 될 것 같고, 1등급 대성 제품 보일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세탁기는 이 앞쪽에 놓고 건조기가 있다면 이 위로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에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었습니다. 김치 냉장고가 있다고 하면 이쪽 벽면을 이용해서 추가 김치 냉장고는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실 옆쪽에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제일 넓은 안방이 있습니다. 이 집 3개의 방에는 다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, 드레스룸 공간이 다 있었는데 먼저 이 안방을 보여드리고요. 크기는 꽤 넉넉한 크기고 이쪽에도 에어컨 공사는 될 예정입니다. 제가 이 사이즈를 안방을 표시를 해드릴 텐데 이 안방에 달려있는 이걸 드레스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기역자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. 많은 옷을 수납을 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여기가 좀 협소해 보입니다. 여기는 이 안쪽에 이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옷이 많다면 안쪽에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쪽에 침대를 놔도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부부가 사용하는 안방 화장실입니다. 안방 화장실은 보통 앵글에 보이는 이 정도 크기였을 텐데요. 여기는 안방 화장실은 그래도 넉넉한 편입니다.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여기 타일도 600에 300짜리로 하얀색으로 이쁜 깔끔한 화장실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문을 열고 외출하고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랑 사이즈 크기는 비슷해 보입니다. 다른 색상으로 인테리어를 했네요. 그리고 작은 방과 중간 방은 붙어 있습니다. 먼저 이 앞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정도 크기의 방이고 어린 아이가 사용하면 딱 알맞을 크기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든 방과 거실에 온도 조절기도 다 각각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방도 많이 크지는 않지만 이 문을 열면 기역자로 한 계절옷 정도는 충분히 보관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붙박이장이 한 칸 설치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방은 방금 보여드린 방보다는 조금 더 큽니다. 양쪽에 채광창, 환기창문도 있고, 그래도 이 방은 조금 더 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문짝 2칸짜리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제가 오늘은 운정 신도시 생활권에 있는 대단지 빌라를 소개했습니다. 또 1층에 기역자로 된 긴 테라스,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 빌라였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